도성 수산에 한 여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할 때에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갈 때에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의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께 나가기 전에 여자에 대하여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치며 처녀가 왕궁에 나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하고 저녁이면 갔다가 아침에는 둘째 후궁으로 돌아와서 비번을 주관하게 하는 내시 사아가스의 수하에 속하고 왕이 그를 기뻐하여 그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면 다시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더라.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아멘.
아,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은 다음 주부터 우리가 다시 묵상을 하게 이렇게 되겠고요. 오늘은 이제 에스더서에 관해 조금 묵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조금 더 복습을 하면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돌아 성전 짓고 또 성벽 재건하고 또 영적으로 재건하고 그렇지만 또 타락해서 암흑시대가 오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고, 그때쯤에 있었던 이야기가 에스더 이야기다. 그런 이야기 어제 아침에 말씀을 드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고국으로 돌아가는데 돌아가지 못하고 남아 있었던 유대인들이 그 페르시아 지역에, 페르시아 나라에 있었다는 거죠. 그때 있었던 또 하나의 이야기가 에스더서의 이야기라고 하는 것. 어제 아침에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에스더가 왕비로 간택되는 이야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가 와스디라고 하는 왕비였는데 똑똑하고 지혜가 있는 그런 여인이었는데 아마 성격이 굉장히 곱고 강직한 그런 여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뭐 잘못을 좀 한 것 같은데 왕에게 직언을 구하고 강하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 일로 말미암아 왕후 와스디라고 하는 여인이 폐위가 당하게 됩니다. 그 폐위를 당하게 되고 그때 이제 이 페르시아의 어떤 역사적인 일이 일어나냐 하면 이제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 이제 아테네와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사 년 동안 긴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 이 아하수에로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당시에 페르시아는 최고의 강대국이었었습니다. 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를 당할 나라가 거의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페르시아가 작은 나라, 그리스, 그 당시만 해도 그리스가 작은 나라였었거든요. 아테네, 그리스의 아테네하고 전쟁을 이제 하게 되는데 아하수에로 왕이 마라톤 전쟁에서 죽게 되고 살라미라고 하는 전쟁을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큰 나라가 이 그리스라고 하는 나라에게 패전을 하게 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큰 나라고 군사도 많고 그리스는 자꾸 그런데 전쟁을 하다가 패전을 하고 이제 돌아옵니다. 큰 나라의 왕이 작은 나라에게 패전을 했으니 얼마나 마음이 상심이 되고 얼마나 마음이 어렵고 그렇겠습니까? 막 와신 상담을 하고 막 그런 상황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왕비가 없어요. 와스디가 폐위를 당하고 그랬어요. 그러니 더 마음이 쓸쓸하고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던 차에 이제 왕비 간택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때 이제 에스더라고 하는 사람이 여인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제 이 에스더의 그, 그 부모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 끌려갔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부모님들이 일찍 세상을 떠났던 것 같습니다. 그 에스더가 여러 가지로 좀 어렵고 불행한 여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그 모르드개의 집에서, 그러니까 사촌 오빠죠. 사촌 오빠의 집에서 에스더가 성장을 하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관례에 따라서 많은 여인들을 간택을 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 이제 그, 그 에스더라고 하는 여인이 간택을 되게 되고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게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이 장에 쭉 기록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여러 가지 곡절 끝에 에스더가 이제 아하수 대제국 페르시아의 왕비로 간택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모르드개가 에스더로 하여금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그 많은 여인들 중에 이제 섞여 들어가고 그 중에 이제 왕비로 간택되게 되는 그런 일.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페르시아의 아름다운 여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고 지혜로운 여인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또 그 중에서 얼마나 많은 여인들이 간택이 돼서 여러 가지 훈련을 받고 그랬겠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서 에스더가 왕비로 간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것을 가리켜 우연이고 운이 좋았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결코 우연이 아니고 운이 좋아서 되는 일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뒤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볼 수 있어야 될 것이라는 거죠. 그 중에 유대인들이 당할 여러 가지 어려움을 하나님은 아시고요, 에스더를 미리 준비시켰다는 것입니다. 에스더의 이름의 뜻이 뭐냐면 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별. 밤하늘에 번쩍이는 별, 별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려운 때에 에스더를 쓰시기 위해서 밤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존재를 준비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믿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역사가 흘러가는 것이 우연히 흘러가는 것 같고 나라의 왕들이 우연히 세워지는 것 같지만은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보고 신앙의 눈으로 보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어려운 유대인들이 당할 형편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한 여인을 준비시키게 되는데 그 여인이 에스더라고 한 여인이었고, 그 유대인들이 어려운 지경에 정말 밤하늘의 별처럼 하나님께 에스더를 사용하셔서 다 유대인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살아나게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대가 어렵고 시대가 어려워질수록에 마음속에 기대하는 것이 하나가 생겨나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이 세워지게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우리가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또 생각이 났어요. 우리가 요셉을 알잖아요. 열일곱 살 어린 소년의 나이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가게 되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개인적으로 보면 이 요셉에게 얼마나 큰 불행입니까? 얼마나 큰 어려움입니까? 열일곱 살 소년이면 무엇을 아는 때였겠어요? 막 이제 꿈을 키워가고 내일을 준비하고 그런 소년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이방 나라에 그것도 노예로 팔려갑니다. 여러분, 노예라고 하는 것은 정말 말하는 짐승 정도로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 모든 소유가 주인에게 있고 함부로 해도 죽여도 어쩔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노예였잖아요. 그런 노예로 팔려갈 때 요셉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겠습니까? 그리고 또 보디발의 집에서 좀 인정을 받아요. 좀 살만해져요. 그랬더니 또 보디발의 아내 유혹을 받고 그것을 믿음으로 거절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득죄, 어떻게 득죄하리까? 사람 앞에서 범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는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단호하게 거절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위기에 빠지고 어려움에 빠질 뻔하다가도 그가 그 위기와 어려움에서 건져내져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손길이고 하나님의 섭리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대로 누명을 쓰고 요셉은 감옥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모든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셉에게 얼마나 불행이었고 얼마나 캄캄한 암흑과 같은 그런 시간들이었겠습니까? 그 감옥은 늘 말씀드리지만은 정치범을 가두는 감옥이었습니다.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가 힘든 감옥이었다고 그래요. 보디발의 집에 있는 감옥이었는데 대부분의 그 감옥에서 죽는 것들이 상례였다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감옥에 떨어진 거예요. 살아나올 수 없는 그런 감옥에 떨어진 거란 말이죠. 요셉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습니까? 여기까지만 보면 여러분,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 것 같고 의인의 결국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여기까지 보면 이것은 불행이고요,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 붙들고 그 모진 노예 생활을, 종의 생활을 감당했는데 결과가 감옥에 떨어지고 누명을 쓰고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게 되냔 말이죠. 여기까지 보면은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손길이 역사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내일의 소망이 없는 것 같아요. 낙심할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살아계셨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섭리하고 계셨다 그 말이에요. 요셉을 준비시키시고 계셨다 그 말이죠. 무슨 이야기입니까? 거기에 왕의 술 맡은 관원장과 떡 맡은 관원장이 들어오게 하십니다. 이게 여러분 우연이겠습니까? 왕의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이라고 그러니까 뭐 그냥 왕궁에서 음식이나 그, 그 이제 시중 들고 또 술 시중이나 드는 그런 사람들인 것으로 생각하지만, 늘 말씀드리지만 고대 사회에서 왕의 음식을 맡은 사람들은 왕을 독살하는 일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높은 관직을 주었다고 그래요. 관직에 있는 사람들, 지위가 높은 사람들이었단 말이죠. 그들을 요셉이 애굽에서, 애굽의 감옥에서, 보디발의 감옥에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 또 그 간수장의 배려로 요셉이 그들의 시중을 들게 하지 않습니까? 술 맡은 관원장, 떡 맡은 관원장 가까이에 있게 했단 말이죠. 그러면서 요셉이 애굽의 문물과 문화, 왕국의 풍습들, 왕의 성격들, 이런 것을 배우는 기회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의 요셉이 감옥에 있었던 기간을 요셉의 숨겨진 학습 이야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총리가 되기 이전에 애굽의 문물, 애굽의 문화, 애굽의 정치 이런 것을 배우는 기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이제 신학자는 그렇게도 이름을 붙입니다. 요셉이 정치학 박사과정을 밟는 기간이 감옥에 있었던 기간이라고. 그 기간이 없었다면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 그렇게 총리 역할을 훌륭하게 감당할 수 있었을까 하는 의문을 갖는다는 거죠. 그 기간 동안에 왕의 어떤 정책을 이야, 그 이해하고 애굽의 문물을 배우고 풍습을 배우고 문화를 배우고 정치를 배우는 그런 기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 사실 우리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그 기간 동안에 준비시키신 기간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요셉을 들어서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그 요셉을 들으셔서 풍년을 다스리고 칠 년 동안의 풍년을 다스리고 흉년을 다스리게 하여서 어려운 세대 때 많은 사람들을 살리게 하는, 그리고 애굽을 구원하는, 그리고 아버지의 집을 구원하는, 그리고 고대 근동을 구원하는 훌륭한 총리로 하나님께서 애굽을 사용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형들이 벌벌 떨고 요셉 앞에 두려워할 때 요셉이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었습니까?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형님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 나를 형님들보다 앞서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이 요셉의 고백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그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준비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스더가 그 페르시아에 얼마나 아름다운 여인들, 지혜로운 여인들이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에스더가 왕비로 간택이 돼요. 그 뒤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했다는 거죠. 왜? 그 위기에 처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위기에 처하게 될 텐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펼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에스더를 준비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뒤에 전개되는 이야기를 보면 여러분 에스더 이야기 잘 알지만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왕에게 모반을 꾀하지 않습니까? 왕에게 대적을 하. 그리고 모르드개가 그걸 잘 알아요. 그래서 그에게 이제 절하지도 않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이 유대인들을 다 몰살시키려고 하는 계략을 세우고 이럴 때 모르드개 어제 아침에 나눈 것처럼 모르드개도 기도하고 백성들 기도하고 왕비가 왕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규례를 있었지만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스라엘 민족을 살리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때를 위함이지 누가 하느냐. 모르드개가 그렇게 이렇게 이제 그, 그 이야기, 에스더에게 이야기하고 또 왕비 에스더는 죽으면 죽으리다. 그렇게 하고 기도하고 왕 앞에 나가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위기에 빠지고 죽을 상황, 몰살된 상황에 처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나게 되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두 가지 오늘 좀 교훈을 얻고자 하는데 그렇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를 위해서 준비시키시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꼭 믿을 수 있어야 될 것이라는 거죠. 아무리 캄캄해 보이고 아무리 어두워 보이고 아무리 힘들어 보이고 아무리 고난스러워 보여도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이 된다는 거죠. 힘들고 어려울수록에 고난스럽고 답답할수록에 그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건져 주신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이 믿음 갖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뭐 코로나다, 경제적으로 어렵다, 여러 가지 힘든 이야기 참 많이 하고 참 힘든 것이 사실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 반드시 믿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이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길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거죠. 역사를 보세요. 항상 어려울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하나님의 손길은 여전히 운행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오늘 아침에 믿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 그 일을 위해서 준비시켜 놓는 사람, 준비시켜 놓는 사람, 사건들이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거죠. 그 믿는 믿음으로 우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그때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사람들이 있는데 들어 쓰시는 사람들은 꼭 대단한 사람들만 들어 쓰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대제국 애굽을 살리기 위해서 요셉처럼 종으로 팔려온 이 사람을 하나님이 쓰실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잖아요. 지금 에스더라고 하는 이 여인, 종으로 끌려온 그런 사람들의 딸이었었어요. 아버지 어머니가 일찍 세상을 떠나셔서 어렵고 힘들고 고난스럽게 자란 여인이 에스더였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니까 그런 여인을 들어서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이루시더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마리아라고 하는 여인 보세요. 대단한 여인 아니었잖아요. 나사렛이라고 하는 촌구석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곳이 뭐냐면 정치, 경제, 문화 이 모든 것에 소외된 지역이에요. 나다나엘이 이야기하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느냐고. 그런 지역인 나사렛이었었어요. 거기에서 이름 없이 살아가던 그 마리아, 또 요셉이라고 하는 남자 만나서 결혼해서 살다가 그냥 세상을 떠난, 떠날 마리아. 여러, 여러분, 요셉이 왕의 후손이었지만은, 다윗의 후손이었지만은 몰락한 왕가의 후손이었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나라 고종황제의 후손들 지금 어떻게 해서 살아가는 거 알아요? 모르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 요셉이었다는 거죠. 목수일을 하면서 그냥 하루하루 끼니 걱정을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요셉이었다는 거죠. 그런 요셉 만나서 결혼해가 살아갈 그런 그런 뭐 별로 이름도 없이 비천한 그런 마리아.
그런 마리아를 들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통로로 사용을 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늘 마음속에 가져야 되는 생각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나 부족하고 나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들으셔서 하나님의 사역에 쓰시면 쓰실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들어서 사용하시면 얼마든지 귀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대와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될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것이 가장 귀한 거라는 거죠. 나이가 많다고요? 배우는 것이 없다고요? 가진 것이 없다고요? 아니요. 하나님이 들어 쓰시면은요, 얼마든지 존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다는 거죠. 에스더 보세요. 에스더 보세요. 포로로 끌려온, 그것도 부모님이 일찍 세상을 떠난, 그래서 모르드개의 집에서 얹혀 살던, 뭐, 뭐 친딸처럼 그렇게 키웠지만 하여튼 얹혀 살던 그런 여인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시자 그 여인을 들으셔서 왕비가 되게 하시고, 그 대제국, 그 당시 가장 큰 대제국이었었어요. 여러분, 말씀드린 지금의 미국 같은 그런 나라. 여러분, 유대인들을 보세요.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이스라엘의 재무장관이 되면 전 세계 돈줄 움직인다. 그런데 여러분, 유대인들을 보세요. 아주 적은 민족이잖아요. 땅으로 따지면 우리나라 경상남북도 합친, 합친 정도뿐이 안 되고요. 인구도 얼마 되지 않는 나라가 유대민족이에요. 그런데 노벨상의 삼십 퍼센트, 경제 뭐 또 노벨상 경제상 받은 사람 중에 뭐 사십칠 퍼센트 막 이런 것들이 유대인들이라고 그래요. 적은 나라 하나님이 들어 쓰시면 쓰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기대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들어 쓰시면 귀한 일에 쓰임 받을 수 있다. 아멘 좀 하세요. 나이 많다고요? 배운 것이 없다고요? 가진 것이 없다고요? 내가 할 줄 아는 것이 없다고요? 아니요. 늘 내 자신을 성결하고 거룩하게 갖고 나가고 하나님을 향한 기대를 가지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쓰실지 모르는 거예요. 이민족을 어떻게 쓰실지 모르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어떤 손길, 기대 그런 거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때가 되시면 우리 교회 지금까지도 쓰셨지만 우리 교회를 귀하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기대 우리가 가져야 되는 것이라는. 에스더 보세요. 그런 여인이 있어요. 그런 여인. 그런데 하나님이 쓰시자 민족을 살리는 일에 귀하게 쓰시잖아요. 늘 우리는 기대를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귀하게 쓰실 때가 있다는 거죠. 이런 마음 가지고 오늘을 살아가셔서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우리 교회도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라고, 어려울 때나 기쁠 때나 늘 하나님을 향한 기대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축복하실 줄로 믿고, 여러분과 우리 교회 이민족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는 은혜가 있고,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라도 하나님을 향하여 눈을 들면 하나님이 그 일을 피해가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귀하게 하신다는 거죠. 에스더서에 나타난 이런 축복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게 하셔서 이끌어 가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볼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려운 때에 에스더라고 한 한 여인을 들어 쓰셨던 하나님의 손길을 묵상하며 오늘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어려운 때라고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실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대합니다. 그런 믿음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에스더 보잘것없고 하잘것없는 여인이었지만은 하나님 들어 쓰실 때 귀한 여인으로 쓰임 받았는데 우리 하나님 앞에 그런 기대 갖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보잘것없고 하잘것없지만 주님 하시면 주님이 하시는 일에 귀하게 내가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오늘을 살게 하셔서 우리 모두 주님 앞에 귀하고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 자신을 말씀과 기도로 성결하게 갖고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살게 하셔서 에스더를 쓰셨던 것처럼, 마리아를 쓰셨던 것처럼, 요셉을 쓰셨던 것처럼 우리를 들어 쓰실 날을 기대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때에 귀하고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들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도록, 우리들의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도록, 이 민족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쓰임받도록 기대를 가지고 성결하고 거룩하게 우리를 갖고 나가며 우리의 교회를 갖고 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로 인한 후유증이 속히 지나가게 하시고 예배와 기도가 회복될 수 있는 저희 교회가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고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귀한 손길을 보아사오니 그 손길을 기대하는 저희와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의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으며 기도하는 일에 함께 모이며 예배하는 일에 마음을 모을 수 있는 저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금요일입니다. 백십이 구역이 모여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할 때 성령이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성령의 교통하심을 경험하며 서로 위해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백십이 구역이 은혜롭게 성장하며 믿음으로 성장하며 사랑의 교제 이루는 구역들을 되게 하셔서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뜨거운 열정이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 환경과 여건과 삶이 어려운 것보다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보호하심이, 주님의 지키심이 더 크게 느껴지게 도와주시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희들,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기도할 때마다 주님의 손길을 경험하며 기도할 때마다 행하시는 주님의 귀한 축복을 볼 수 있는 저희 모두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축복으로 인도하시고 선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인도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